미아 하고 싶었었다고?
아, 아, 아! 방금 벽에 걸렸어! 엄마! 바야바, 바야바 안, 안 쓰네? 아이, 참네. 자, 미아 따라가자. 미아 어딨지?
건물을 빨리 깨줘야지. 시바가 움직이거든? 미아 이쪽에 있다잉?
일단, 일단 엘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 미아 있다고. 내 쪽에. 웨슬리.
뭘? 뭘 어쩌라고? 어, 엄마 어디 갔어?
여기 누구 있다, 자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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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어쭈? 제주 보지도 하고?
오케이. 일단 닦고.
어우, 뭐야. 미아가, 이 번 까불 이 번. 이 번 까불 이 번, 이 번. 이 번. 여유있게 풀어가지고.
와, 아. 두 명씩 여기.
알았어. 형이 복수해줄게. 내가 한번 캐리 한번 해줘야겠구만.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또. 아, 왜 그러는겨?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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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형, 뭐예요? 저 한참 먼저 것 같은데?
하고 놀았어.
아, 아니고 안 죽는다. 오!
와, 이 번. 위에 우리? 이번님 가나 보네, 저기.
안 돼.
뒤졌어. 미아 잡으러 간다.
아, 정말. 안 도와주네.
한 대, 한 대, 한 대.
아우, 보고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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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휴톤, 휴톤, 휴톤? 휴톤? 어딨어? 어딨어? 아우, 깔끔해. 어, 야, 왜 안 돼? 아, 오케이. 피찬다. 아우, 클린해.
막으러 안 가요?
갔다 올게.
다 쳤어요.
어.
오, 딸피! 휴톤 딸피, 휴톤 딸피!
오케이.
딸피! 딸피! 오케이.
예.
아, 뭐야. 뭐 맞은 거야, 나?
빼. 기간티.
아, 곰송이 막 뛰어오는 거에 부딪혔구나, 내가 지금.
그냥 쭉 내려가.
어이, 놀래라.
와, 미아 웨딩 이쁘다. 웨딩 입은 이쁘네. 얼굴은, 어우씨.
뭐가?
미아 웨딩 입은 건 이뻐.
웨딩 입은 거 이쁘다고?
그러니까 앞모습 개못생김.
그러니까 방금 나 어, 앞모습 보고 어유. 나 방금, 방금 못 들었어? 방금 얼굴 보고 어유 그랬잖아.
<laughs> 어휴.
뒷모습 보고 어, 이쁘다 하고 얼굴 보고.
아이고, 씨.
뭐, 타이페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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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이거.
일단 저기 호랑이 없어. 그죠? 뒤도 보지 말고 튀어. 휴톤 십육. 오, 잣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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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대. 무섭다, 쟤네.
아, 나 일부러 저거 수 때린 건데. 도와달라고, 수완. 야, 미아, 미아.
뭐야, 왜, 왜, 왜 살아나죠?
미아, 쳐, 미아. 아, 미아를 치라고.
아, 나 투명잘 두 번 왔는데.
엘도 끼고 있어, 하라이. 엘리도 끼고 있어.
일리, 일리, 일리.
알무스와
오, 와우.
아.
멋있어. 음, 털리고 있네? 안 돼요. 님, 님 먹고 커야지, 나는. 아니. 이거, 이거, 님 먹으려고 길 뛰었는데. 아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하필 멈췄는데 지뢰 거기 지뢰 세 개 연달아 있었는데? 일부러 들어오는 소리 듣고 계속 거기다 설치하고 있었는데.
아.
알아.
여기 휴톤?
나의 위치 이렇게 노출을 시킨 다음에, 뭉신을 하고,
아, 밟혔다.
옆치기를 가야지. 그래. 이거야!
아, 휴톤 한 대만!
뭐, 뭐가?
아.
뭐가 났었어?
아, 벨라 개못해. 벨라. 미아 좀 따줘, 미아 좀.
미아 방금, 내가 땀,
지금 처음 땄지?
음, 내가,
아니, 휴톤이 공이야, 방이야? 알 수가 없네.
공이.
공이야?
네, 네. 밸런스 탄 것 같은데?
네? 아, 너무 아프니까. 은근 짜증나네. 휴톤이 벨타니까.
아이고. 오? 저 잡기? 마야가. 두명 보여드릴게. 아우, 자, 좋았어.
오케이.
야, 콤보, 콤보, 콤보.
그라스, 그라스.
어! 그렇지! 아이고, 멋있네. 아우, good shot. 사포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가자, 민족, 민족지 마. 민족지 마코고 사 번 깨야지.
어, 다 누워있어.
아!
난 사 번 꼭 깰 거야, 저거.
밀렸다, 밀렸다.
역시, 이거요. 힘,
깨다.
힐이요?
근데,
<laughs> 씨발.
궁 안에서는 힘이, 오, 뭐, 이거. 얘 봐라. 아우! 야! 아우! 오케이, 출혈. 출혈 젠. 비트 비트가 쓰러지네. 우비 죽었네.
아, 점프가 안 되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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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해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아, 그래? <laughs> 아, 나 진짜.
어, 미아 잘해. 난 남자다.
저 뭐,
고맙다.
특히,
내 앞에
미안하다, 야, 심한 되지.
아, 심한도.
아.
그거 맞았어요.
핵이 무슨 폭죽도 아니고. 오, 뒤, 뒤, 미아, 오, 뒤, 오지, 이제. 아기 못 썼나봐.
진격전이다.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전혀 없잖아, 이거. 없어.
아, 야, 이씨. 아, 슈트.
왜, 없어. 이거 생각해보니까 없었어.
나 뭐.
아, 비트인가? 비트 아닌데? 이런 젠장. 오. 어, 비누나, 어우. 오, 그러면, 어우. 오, 오. 오전광.
어, 존나 재밌다. 휘도한테 뒤집어내서.
엄청 잘하던데? 빵이야, 빵이야. 되게 침착하게 던지던데?
제가 살, 살려드릴게요.
아, 솔직히 지금, 저 뭐야, 브루스 아니면은, 딸수 있는데.
아니?
아, 왜 안 뒤졌어, 얘? <laughs>
아, 타이밍 이상하네.
일단은 하나만 피해 다녀야 될 것 같아. 너 어떻게, 어떻게 봐? 어? 괜찮아. 다 피했어.
누나 힐 키트 안 찍었네요.
이공팔이야, 이공팔.
다 죽여버릴 거야, 그냥.
괜찮아요. 이공팔이라도 차는 게 어디.
어, 뭐야, 아. 나 쫓아왔네, 다. 돌아가려고 그래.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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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왜 이렇게 아파?
풀렸어요.
안 돼. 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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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연.
그놈의
이렇게 출연, 출연제. <laughs> 출연제.
뒤에 브루스 봐.
오, 방법을 줄게.
브루스 존나 쎄.
브루스 존나 쌤.
피해주지.
브루스 하울링 쳤다.
뽀짜! 그래, 얼굴 간판으로 보여줄게. 아, 아, 뭐야, 또. 오케이. 아, 큰일이네. 호자 되게 여유있게 따고 오자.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여유롭게 딸 수 있겠어?
슝.
존나 걸 것 같아.
오야. 등을 오, 많이 다뤄. 다 그러면. 빨리 정신 차려. 짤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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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야, 죽어! 안 돼. 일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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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저거, 저거 봐라.
미안해, 그게? 아, 쪽팔려.
아, 씨발, 평타 약했구나. 아, 진짜. 오.
야.
왜, 왜 이러시지, 이분이? 신이세요. 아, 와, 물렸어.
어, 뭐야. 아, 너무 빨리 일어났네.
많이 온다, 아프다.
어허, 드래기. 드래기 개피.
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야, 왕창 올 거야. 빼. 오, 뭐, 밟았어. 우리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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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옆으로 올 거야, 옆으로. 빼야 돼.
아, 야. 뺏겨, 뺏겨, 뺏겨.
너 죽으면 다 죽는 거야.
어, 잠깐만. 백하라,
왔다.
백하라니까. 나도 됐어. 벨라 도움 안 돼. <laughs> 아, 빨리 나가라고. 브루스 다 개피라고, 슈커도 개피고.
아, what? 진짜?
그래, 다 개피였다고.
망함.
오!
아우, 던지기까지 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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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라 때문에 다 망했어.
아, 정말. 아, 지금 내가 이렇게 시간 끌어줬잖아, 지금.
아, 벨라 때문에 망했어. 어떻게, 이거 어쩔, 어쩔 거야.
시간을, 시간을 끌어줬어.
아, 벨라 때문에 망했어. 우리 씨바 트롤이요.
<laughs> 아, 저 트럭, 저, 저 수사 새끼 때문에 죽지 마었어도.
아,
봐요,
와, 진짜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니야, 지금 트로프 때문에 너무 안 좋은데? 너무 안 좋잖아, 이렇게. 다 갇혔어. 죽었다, 감옥. 못 잡아, 우리.
간다. 아, 야, 갈라 그랬는데.
따라갔다.
와, 이게 웬 땡?
요, 공지.
이게 웬 잼?
공지 가라.
오, 공지.
와우! 멋있어! 나 방금 멋있었어. 어?
오,
아, 개 아파, 아.
요,
공지 가라.
왜, 왜, 밥
공지, 야.
요, 공지.
안 주심?
공지 좀.
아, 님. 저기 밥 떨어져 있는 거 안 보임?
아니, 이거, <laughs> 같이 당할 곳에.
<laughs> 님.
어, 저, 저 깨겠는데? 못 깨네?
날라가.
아, 금방 봐야봐.
봐야봐, 봐야봐. 밟아.
아이, 저 톡건들 깨지네, 저거.
핵으로 깨요.
어, 아, 왠지 아까워.
어,
아니에요. 아, 아깝다 하고, 아, 남긴 핵이 더 아까운 법이에요. 그냥 쏴요.
어, 명언이, 명언이네. 응. 다 저거 맞춘 다음에, 라인 밀고. 아니면 내가 깨우고 올까?
아니요.
<laughs>
그건 아니에요.
<laughs> 벨라를 믿질 않는다. <laughs>
왜, 잘, 나 잘할 수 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드리고 있어. 뒤집어 잡아버리게. 어, 저기 있네. 아주 뻥 돌아서 올 거야. 예상도 못하게. 어? 잠깐만, 이 구도라면 내가 지금 깨도, 깨고 와도 될 것 같은데?
존나 몇 개 칠 거야? 아니,
와, 뭐야, 잠, 잠 모르겠어.
뭐, 뭐 왔어, 뭐 나왔어, 뭐, 뭐, 뭐.
그냥 계속 쳐, 계속 쳐.
아니, 뭐 나왔어. 지금 등, 내 등 뒤에.
뭐 하는 거야? 저기 세 명,
다섯 명.
저기 네 명, 다섯 명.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 <laughs> 다시 올라가.
의심 풀렸어요. 다 보여요.
아니, 이거 뭐지?
다시 했어. 너 뭘 본 거야?
이거 땄어!
이 새끼 위험하다, 자꾸.
아, 마, 이런.
아, 씨발, 씹어줬어.
아니, 내가 저거 못 잡어. <laughs> 잡을 수가 없는 사람이야, 저거는.
<laughs> 휴톤이 저기 한 건가? 휴톤이 운지한 거였나? 그래봤자 휴톤 딸피였을 텐데, 그러면? 어, 잡지, 그냥.
아, 진짜?
쳐버리지. 어, 계속.